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예, 벌써 오월을 시작한 지가 오 주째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수요일 오늘을 포함해서 이제 오월도 예, 삼 거래일밖에 예, 남지 않았습니다. 예, 그동안 여러분들 예, 좋은 종목들도 잘 예, 갖고 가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단기에 예, 잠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 보고 계시는 화면은 바로 이제 그 종합주가 지수의 일봉인데요. 예, 약간의 조정이 들어오니까 굉장히 무서워하고 계시고 있는데, 예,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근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 지금 예, 잠깐 보시면요. 종합주가지수와를 보시면 어, 외국인들은 어, 어제까지, 예, 그러니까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까지 무려 십 거래일 동안 계속 코스피에 있는 종목을 땡기고 있습니다. 예, 무슨 얘기입니까? 아, 대한민국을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만 매도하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예, 코스닥에서도 조정을 하고 있지만, 어, 사실 뭐 외국인들은 지금 어, 사고 팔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예, 사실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약간 매도를 했지만, 예, 저평가된 종목들이나 아니면은 예, 지금, 음, 여러분들 뭐 이미 아시고 있는 예, 삼목 에스폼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예, 심지어 많은 종목들이 예, 고개를 쳐받고 다운돼 가지고 쳐받고, 어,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반면에 삼목 에스폼은 신고가를 냈다는 얘기죠. 예, 무슨 얘기입니까? 예, 주식 격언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예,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예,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서 여러분들 무서워가지고 매수도 못하고 있죠. 예, 이번 장에서는 여러분들 이런 종목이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이제 유월 달을 미리 예, 준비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지금 여러분들 오월에 이런 종목들을 준비하지 않으면 유월 달부터는 정말 멍하니 이 지붕만 쳐다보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 얘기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남은 오월 삼 일 동안, 삼 거래일 동안 예, 좋은 종목, 특히 예, 지금 삼목 에스폼처럼 완전히 예, 아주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무서운 종목들, 쉽게 얘기해서 이번 장의 주도주 드립니다. 예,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 오월 달에 예, 한 주라도 더 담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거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월 이십팔일 예, 수요일 황금광맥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국내 증시입니다. 예, 코스피가 외국인의 십 거래일 순매수세로 어, 마감을 했는데, 예, 안타깝게도 기관과 아, 그 프로그램 매도로 약간 약세 마감 보였습니다. 어, 이날 코스피는 전 거래일보다 십이 점 칠이 포인트 내린 천구백구십칠 점 육삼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개인이 칠백삼십칠억, 외국인이 이백십팔억 매수를 했음에도 이 기관의 팔백칠십육억 매도로 어, 마감을 했는데, 에, 특히 이제 기관의 이 매도 속에서도 연기금 혼자서 홀로 육백팔십삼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에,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오십이억 매수를, 비차익거래는 천이백오십일억 매도를 보이면서 총 천백구십구억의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약세 업종이 좀 많았죠. 예, 은행과 전기가스, 섬유의복, 기계, 서비스 업종 등 강세 업종들이 있었던 반면, 예, 운송 장비와 철강금속, 보험, 증권, 그동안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예, 조정을 좀 보였습니다. 운수 창고, 종이 목재 업종 등 약세 업종이 좀 많았습니다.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는 약세 종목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예, 그동안 예, 조정을 했던 네이버가 일 점 삼 퍼센트로, 그리고 한국전력도 일 점 이 퍼센트, 딱 두 종목만 강세 마감을 했고요. 반면 현대차, 포스코, 기아차 등 열두 개 종목이 약세 마감했습니다. 예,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팔십 전 내리면서 천이십사 원 이십 전으로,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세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삼백구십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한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팔십오 개 종목이 조정을, 팔십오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어, 외국인이 외-, 매도세로 전환하면서 약세 마감했습니다. 예, 코스닥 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팔육 포인트 내린 오백사십칠 점 구칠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개인이 삼백칠십칠억, 예, 기관이 육십육억 매수했음에도 외국인이 이날 백십사억 매도를 하면서, 예, 거기다가, 음, 반대로 외국인 매도세 반대로 프로그램 매매는 어, 비차익 거래 위주로 사십억 정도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강세 업종이 조금 많았죠. 어, 인터넷 업종이 칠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아시겠지만 이날, 예, 다음이 카카오톡과, 어, 합병 건 때문에 예, 급등을 하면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는데, 예, 그것 때문에 인터넷 업종이 가장 많이 올랐고요. 금융, 비금속, 아이티 소프트웨어와 방송 서비스, 반도체 업종 등이 강세를 보인 반면 운송 업종과 예, 아이티 부품, 통신 장비, 음식료, 담배 업종 등은 약세 마감했습니다. 이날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강세 종목이 좀 많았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다음이 카카오톡과 어, 합병 관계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서울반도체, 씨젠 등 일곱 개 종목이 강세를, 예, 반면 셀트리온, 포스코아이씨티, 씨제이이엔엠 등 여섯 개 종목이 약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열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삼백사십팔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한 개 종목을 포함해서 오백칠십육 개 종목이 조정을, 칠십삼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오월 이십팔일 예, 수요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예, 제레미 스타인 연방준비제도 이사가 사임을 합니다. 세계은행 국제금융센터 아이에프씨 국제주택금융 컨퍼런스가 진행이 되고요. 엔비에이 주간 모기지 신청 건수, 아이씨에스씨 골드만삭스 면세점 판매지수, 존슨 레드북 소매 판매지수, 사월 도시지역 고용과 실업, 미국 석유협회 주간 석유보고서 발표 있습니다. 일본으로 건너가서 어, 일본은행 아이엠이에스 국제 컨퍼런스가 진행이 되고요. 어, 유럽에서는 이유에서 사월 총통화 엠쓰리 공급, 오월 산업동향지수, 경기체감지수 발표 있고요. 예, 독일은 오월 실업률, 영국은 오월 씨비아이 소매 판매량 지수 발표 있습니다. 자, 다음은 예, 오월 이십팔일 예, 수요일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예, 먼저 코스피의 아시아 구 호가 재무제표 승인과 정관 변경건으로 주주총회 예정되어 있고요. 예, 코스닥의 팔 호가 액면가 오백 원, 오백오십만 주를 신주 발행 예정가 이천육백오 원에 유상증자 신주 배정 기준일입니다. 예, 코스닥의 주성 엔지니어링도 액면가 오백 원에 칠백만 주, 신주 발행 예정, 발행 예정가 사천삼십오 원에 유상증자 신주 배정 기준일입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예, 조정한다고 무섭습니까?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 예, 주식격언에 있듯이, 예, 가는 말에 올라타야 여러분들 그 말이 더 멀리 가는 겁니다. 예, 그 말이, 예, 이번 랠리가 끝날 때까지 계속 달려가십시오. 예, 여러분들 힌트를 드렸습니다. 잘 명심하시고, 예, 좋은 종목으로 주도주로 이번, 어, 랠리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오월 이십팔일, 예, 수요일 황금광맥 주식시황 마칩니다.